발목재활 시즌 이 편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아직 일 편을 보지 않고 넘어오신 분들은 다시 일 편을 보고 넘어오시기 바라고요. 삼 편까지 모두 시청을 하셨는데 이 편을 다시 시청하고 있다 라고 하는 분들은 제 사랑입니다. 제 모든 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거!
아우 징그러!
사람은 걷거나 뛰거나 점프를 하는 순간 본인의 체중의 일 점 오 배에서 세 배 이상의 체중이 실리게 됩니다. 칠십 킬로그램의 남성이 하루에 만 보를 움직이게 된다면, 자, 계산해보죠.
를 가로저으며 기가 막히다는.
이천백 톤. 와우. 이천백 톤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체중이 내 발에 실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어마어마한 체중이 내 발에 실리게 되면 나의 발은 모두가 다 손상을 입게 되겠죠. 내 발이 손상을 입지 않고 건강함을 유지할 수 있는 원인은 바로 뒤꿈치에 있습니다. 발은 족발과 같이 콜라겐 덩어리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 안쪽 내부에는 저희가 어렸을 때 자주 먹었던 쌕쌕이라고 하는 노란 알갱이로 그득 차 있는 음료수처럼 지방질 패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뒤꿈치가 닿는 순간 이러한 구조물들은 효과적으로 체중을 잘 분산해 주게 됩니다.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을 자세히 보시게 되면 뒤꿈치가 닿는 순간 발목이 비틀어지는 것을 정상적인 위치로 가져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근육들이 아주 미세하게 조정이 되고 있고요. 발목 주위에 중심을 담당하는 그런 특수한 신경계들이 정상적인 역할을 하지 못할 때는 부상을 입을 수밖에는 없겠죠. 두 번째, 뒤꿈치 닿기 시에 어마어마한 체중들이 뒤꿈치를 때리게 되지만 이러한 부드러운 조직들이 나의 체중들을 효과적으로 잘 분산하게 되죠. 그렇지만 이걸로도 모자르게 됩니다. 이 타고 올라오는 충격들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잘 나눠주기 위해서 무릎을 구부리게 되죠.
이렇게 말입니다. 그렇지만 오른쪽 다리의 무릎은 뒤꿈치 닿기 후에 구부러지는 모습들이 비교적 잘 보이지 않습니다. 발목 손상은 좀 더 악화되겠죠. 체중들은 발목을 타고 올라와서 무릎, 극단적으로 얘기한다면 골반, 허리까지 올라와 무릎 통증과 고관절, 그리고 허리 통증까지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충격을 효과적으로 분산해주기 위한 뒤꿈치 닿기 후에 무릎 구부리기 역시 재활훈련편에서 다뤄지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걷게 되는 경우 발바닥이 땅에 머물러 있는 시간대, 또 발이 공중에 떠 있는 시간대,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시간대로 나누게 되는데, 돌부리에 발끝이 걸려서 넘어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공중 동작 때 발목을 위쪽 방향으로 들어 올리게 되죠. 그래야 돌부리에 걸리지 않으니까. 발목을 윗방향으로 들어 올리는 근육과 힘줄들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다른 발가락에 비해서 엄지발가락으로 가는 힘줄이 훨씬 더 강력한 힘을 내게 되고요. 정강이부터 발목을 경유해서 족궁 부분까지 내려오는 힘줄 역시도 다른 힘줄에 비해서 훨씬 더 강력한 역할을 합니다. 붙어있는 지점들이 안쪽 방향에 있기 때문에 발목을 안쪽으로 돌리는 힘이 조금 더 많이 발생이 되겠고요. 그와 동시에 발목을 삐기 쉬운 자세로 착지를 하게 되는 거죠. 또한 발목을 위로 들어 올렸을 때에 발목이 바깥으로 넘어가는 가동 범위보다 안쪽으로 삐기 쉬운 가동 범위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뒤꿈치 닿기 시에 발꿈치가 삐기 쉬운 자세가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간단하게 발목 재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할 텐데요. 앞서 일 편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여러분의 상태를 정확하게 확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이 영상에서 다루는 운동치료 방법에 대해서는 모두 옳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상황과 통증 정도, 가동 범위, 보행 패턴, 수술의 유무, 고정의 유무 이런 것들을 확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설명을 드리는 대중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크게 무리가 없겠지만 가장 정확한 방법은 집 주위 병의원에서 의사, 물리치료사에게 재활치료 방법에 대해서 플랜을 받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상을 계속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은 저한테 관심이 있는 겁니다. 발목을 움직이지 못하게 고정치료를 한 경우에는 발목 주위의 근육과 심줄이 약해진 모습과 함께 부수적으로 근육의 팽팽한 모습이 함께 나타나게 되죠. 고정으로 인해 발목의 정상적인 가동 범위가 나오지 않게 되고요. 발목 주위의 중심을 담당하는 신경들이 정상적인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바닥에 딛는 정상적인 보행을 하지 못한 발바닥 근육들은요, 그 본연의 섬세한 감각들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첫 번째 운동치료입니다. 발바닥 근육의 근력과 감각, 그리고 섬세함을 다시 되찾기 위한 훈련 과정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구슬을 준비합니다. 이 작은 구슬들을 발가락 하나하나로 집어 올리는 운동입니다. 조금은 우스꽝스럽게 보일 수 있는 운동이지만 효과는 아주 좋습니다. 첫 번째 발가락과 두 번째 발가락 사이로 구슬을 들어 올리고, 그 다음으로는 두 번째와 세 번째 발가락 사이, 그 다음으로는 세 번째와 네 번째 발가락 사이, 그리고 네 번째와 다섯 번째 발가락 사이로 구슬을 들어 올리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익숙해지게 되면은 발바닥 근육의 근력과 감각, 그 다음에 섬세함 뿐만 아니라 발목 관절의 가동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다리 전체를 들어 올리는 모습이 아니라 발 뒤꿈치를 바닥에 대고 발등을 당겨서 통에 넣는 훈련을 실시하도록 합니다. 복합적 운동이 되겠죠. 모든 운동들은 고정을 한 발목뿐만 아니라 다치지 않았던 발목 역시도 함께 실행을 해주시는 겁니다.